여, 여기가 어디지? 어이, 제임스. 정신이 들었나? 이, 이게 무슨 짓이야, 미토마? 너 날 왜, 나한테, 나한테 왜 그래? 어어, 진정하라고, 블루스. 본, 본머스? 보, 본머스는 또 왜?
시즌이 끝나가는데 이거 참 상황이 복잡해져 버렸잖아.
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우리들 마음을 이해해달라고. 그, 그게 무슨... 그게 무슨은... 유럽 대항전에 나갈 팀이 한 팀 더 늘어날 수도 있다는 소리지. 나는 너희들이랑 관련이 없다고. 나 사위야. 너희 주위권 팀들이랑은 아무 관련이 없다고. <laughs> 그럴까? 너희 팀이 만일 리그 마지막 경기를 져서 칠 위가 될 확률이 올라간다면, 그렇다면 어떤 판이 벌어질까 생각해봤어? 딴 생각을 내가 왜 해야 하는데?
어머어머, 나쁜 것. 어떻게 이렇게 이기적일 수가.
뭔 개소리야, 씨발 진짜. 이 자식아, 너희 팀은 칠 위를 하더라도 컨퍼런스 우승을 하며 유로파를 나가게 되잖아. 그럼 뉴캐슬의 유로파 컨퍼런스 티켓이 칠 위 팀인 너희 팀에게 이월돼봤자 의미가 없게 되지. 너네는 유로파를 가니까. 그래 안 그래? 그럼 또 이월되고 결국 팔 위 팀에게까지 넘어올 수 있다고. 아? 이제 알아들었어? 야, 새끼 꽉 잡아. 저, 잠깐 멈춰, 미친놈들아. 그니까 우리 팀이 칠 위를 하게 된다 해도 컨퍼런스 리그 우승을 못한다면 아무 의미 없는 일이라니까. 넌 부상을 자주 당해서 이젠 팀들이 거기에 맞게 잘 대응할 거야. 그래, 그니까 나한테 이러는 거는 리그 경기에 별로 영향이 없을 거야. 나 말고 다른 놈을 노리라고. 아니야 아니야. 내 놈은 부상을 잘 당하니까 알리바이 만들기도 좋고, 어쨌든 너가 빠진 자리가 팀의 depth를 얇게 만드니 리그 경기를 벌일 확률이 높아지지 않겠어? 이런 개씨발. 멈춰! 씨발놈들아. 나 부상이라면 얘 지긋지긋하다고. 예. 말했잖아. 확률을 높여야 할 뿐이라고.
콩뚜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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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 콩뚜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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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amos 콩뚜기 vamos 뚜기 구독.